최원영목사의 마음세우기 오 분 백신 열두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는 정직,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리더는 누구인가? 고난의 계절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올까요? 정직함에서 나옵니다. 정직은 그리스도인들이 끝까지 회복하고 지켜가야 할 거룩한 주제입니다. 정직한 사람만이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리더고 합당한 자녀입니다. 국제 씨씨씨 스티브 더글러스 총재는 교회는 진정한 신자와 명목상의 신자 두 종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신자 한 명의 헌신이 세계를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성도, 신자가 되면 세상의 변화의 주체가 되고 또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소금과 빛의 거룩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자녀의 모습은 진정한 신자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이 장에서 진정한 유대인이 누군가라는 질문을 합니다. 겉모습만 유대인은 유대인이 아니라고 하는 거지요. 내면적인 유대인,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만이 진정한 유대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진정한 지도자는 누구일까요? 오늘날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요? 속사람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진정한 신자를 주님도 원하시고 세상도 원하고 교회도 원합니다. 알곡을 원하지 쭉정이를 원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세리와 바리새인이 성전에서 기도합니다. 근데 두 사람의 기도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바리새인이 성전에서 당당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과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보고 평가를 합니다. 세리의 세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집으로 내려갔다. 누구의 기도가 응답받았을까요? 세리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성도의 모습은 겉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또 목회를 하면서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능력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정직입니다. 기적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정직입니다. 사업이 번성하는 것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정직입니다. 아는 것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정직입니다. 비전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정직입니다. 사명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정직입니다. 사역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정직입니다. 나는 정직한 자의 형통을 믿는다. 또 이랜드 그룹 박성수 장로님의 경영 원칙을 담은 책입니다. 근데 이분의 책에서 우리가 마음에 담아야 할 소중한 가치가 있습니다. 바로 정직이라는 것이지요. 회사 경영 이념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기업. 이것을 천명하면서 돌아가더라도 바른 길을 간다. 기업은 이익을 내는 과정에서 정직해야 한다. 정직을 직업윤리로 강조했습니다. 이 책에서 강조점은 하나님은 정직한 그릇을, 그릇을 쓰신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큰 그릇, 귀한 그릇, 좋은 그릇을 쓰기보다는 깨끗한 그릇을 쓰기 원하신다. 이 말이 절절하게 와닿습니다. 그러면서 정직하면 언제나 손해를 봅니다. 그러나 결정적일 때는 정직해서 살아난다고 하셨습니다. 정직하게 신앙생활 하십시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이것이 형통의 비결입니다. 고난의 세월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정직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정직한 삶이 하늘의 능력과 영광을 가져오는 아주 귀한 지름길입니다. 감사합니다.